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치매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아멘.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인도로 애굽에서 탈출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 약속의 땅 가나안이라는 곳이 비어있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는 원래 살고 있는 원주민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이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요, 나가주시오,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당연히 그들이 땅을 비워줄 리는 만무한 것입니다. 이 땅은 정복해야 하는 것이고 이 땅은 전쟁을 통해서 취하여야만 하는 그런 땅인 거죠.
이스라엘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요단이라고 부르는 큰 강을 가로질러서 가야 되는데 이 요단강을 하나님께서 말리셨습니다. 그리고 마른 땅을 밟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초자연적인 기적이죠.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것을 경험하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이런 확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있은 직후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설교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윗부분 이십 절부터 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신 것처럼 이제는 요단강을 갈라서 우리가 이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다, 이렇게 설교를 해요. 자, 지금 이스라엘이 초자연적인 기적을 경험했고 또 말씀을 경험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사기가 아주 오를 대로 올랐겠죠. 이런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처음 만난 적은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이 여리고 성이라는 것은 사실 만만치가 않아요. 이 여리고 성의 그 위치를 보면은, 자, 이제 요단강을 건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그 평지가 있어요. 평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평야에서부터 우리가 예루살렘이라고 알고 있는 그곳까지 이렇게 언덕으로 되어 있어요. 가파른 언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가파른 그 언덕 이 중간 정도에 여리고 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은 밑에 있는 것이고 가나안, 아, 가나안이 아니라 여리고 성은 이 위에 있는 것입니다. 전쟁을 할 때 고지를 점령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거거든요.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서 싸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리고 성이라는 것은 정복하기가 쉽지 않았고 당시에 또 그 두꺼운 벽으로 말미암아서 난공불락의 성이다. 그러니까 공격해서 취하기가 거의 불가능한 성이다. 이렇게 일컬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결코 만만치 않은 전쟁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하신 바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절과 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하라 이렇게 명하십니다. 우리 이 절과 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아멘.
할례가 뭐냐면 남성 성기의 표피를 일부분 잘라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를 몸에 새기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의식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불러 그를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실 때에 앞으로 네 몸에서 날 모든 남자들에게 이 할례를 행하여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것이 너와 나의, 하나님과 그 백성이라는 그 언약의 증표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 할례를 행하라고 이스라엘에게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지금 언제 명하셨는가? 이 절을 보면은 그때에 이렇게 시작하죠. 그때에. 그때에 할례를 명하셨다. 이 그때가 어느 때인가? 이 그때는 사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가나안과의 이 여리고 성 주민들과의 전쟁을 앞둔 때이죠. 자, 지금이 어떤 때이냐면은 이스라엘이 막 요단강을 가르고 건너온 그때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설교를 통해서 이 백성들의 사기가 오를 대로 올라있던 바로 그때입니다. 한편 가나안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이 여리고성 사람들은 어땠는가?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이 가나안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홍해를 가르고 그리고 이 요단강을 가르고 요단강을 말리고 마른 땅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왔다. 이 사실에 마음이 녹았다. 두려움에 떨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바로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행하라 명하셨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살펴본 바에 의하면 어떻습니까? 지금 이스라엘의 사기는 오를 만큼 올라있죠? 그리고 여리고성 사람들은 그 마음이 녹아버렸다. 완전히 두려움에 떨고 있다. 어떻겠습니까? 지금 바로 쳐들어가야 하는 때죠. 이거는 뭐 무슨 전술, 병법 이것을 모르는 사람도 누구나가 알 수 있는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할례를 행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는 것은 그야말로 그 승승장구할 수 있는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주 위험한 명령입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을 보면 당시 이제 야곱과 그의 아들들의 시대인데 그 야곱의 딸 중에 디나라고 하는 딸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디나가 이웃 마을에 놀러, 놀러 갔다가 그 마을 족장의 아들에게 몹쓸 짓을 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웃 마을 족장의 아들이 그 족장과 함께 찾아와서 디나를 어, 우리에게 달라, 아내로 삼겠다, 결혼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자 야곱의 아들들, 그러니까 이 디나의 오빠들이죠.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할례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과는 결혼시킬 수 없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만약 할례를 받는다면 그러면 디나를 너희 종족, 그 족속과 결혼을 시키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말을 듣고 그 이웃 마을의 모든 족속의 남자들이 다 할례를 행합니다. 할례를 받으면요. 할례를 받으면 며칠 동안 일상적인 생활 외에는 과격한 어떤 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그, 어, 본문에 자, 그 팔 절 말씀을 봐도, 자, 할례를 행한 다음에 이 백성들이 어떻게 됐는가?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렸다. 다 낫기 전까지는 과격한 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 전쟁을 한다는 것은 생각조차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디나의 오빠들이 자, 그 이웃 족속에서 이것을 권유를 하고 그들이 이것을 지금 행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 남자들이 다 끙끙 앓으면서 누워있을 때 그때의 디나의 오빠들이 그 말에 쳐들어가서 모든 사람을 다 죽여버려요. 그들이 전쟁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디나의 오빠들이 복수할 때 사용한 방법이 바로 할례라는 거예요. 할례라는 것은 곧 전투력의 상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이 여리고성 앞에서 적군이 지금 내려다보고 있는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할례를 명하셨다는 것은 너무나도 위험한 명령이죠. 적군이 쳐들어오면은 꼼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이 여리고 성과의 전투를 앞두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또 한 가지의 명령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유월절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십 절, 십 절 말씀을 보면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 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다 했습니다. 유월절은 무엇인가? 유월, 유월절은 유월, 피를 넘어간다는 뜻이다. 피를 넘어간다. 자, 그 이집트에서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탈출해 구원해 내시잖아요. 그런데 그 이집트 왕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질 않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재앙을 통해서 바로를 설득하려고 하시는데 바로가 끝까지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내리신 재앙이 뭐냐면 그 땅의 모든 장자들을 죽이는 거였어요. 사람, 짐승 할 것 없이 모든 장자들을 죽이는 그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너희들의 집에다가 여기저기에다가 양의 피를 발라놓아라. 죽음의 천사가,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께서 그 이집트를 치러 가셨을 때에 그 문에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는 것을 보시면 그러면 그 집은 넘어가시겠다. 그래서 피를 넘어간 그것이 유월, 영어로는 Passover라고 하는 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이 유월절에는 그러니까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구원의 의미가 있습니다. 구원의 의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 구원을 기념하기 위해서 매년 정해진 날에 이 절기를 지켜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날에 어떤 예배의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 읽었던 이 본문을 보면은 사실은 굉장히 무모한 명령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뭐 할례도 좋고 유월절도 다 좋은 거죠. 하지만 왜 코앞에 여리고성을 두고 왜 이 코앞에 적군을 두고 이 명령을 내리시느냐 하는 거죠. 지금 전쟁을 앞두고 있어요. 이스라엘은 지금 첫 전쟁입니다. 전쟁을 전쟁이 몸이 익지 않은 사람들이죠. 그럼 이 사람들이 전쟁을 하려면 차라리 이 기간 동안에 이 절기를 지키고 할례를 행한 이 기간 동안에 차라리 뭐 전쟁 훈련을 갖다가 하든가 이렇게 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상한 명령을 내리신다는 거예요. 이 할례를 행하고 나서 몸이 낫기까지 그 기간이 걸리고, 그다음에 유월절이라는 것도 뒤에 바로 무교절이 이어지면서 일주일 이상을 절기로만 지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오랜 기간 동안 이것을 보고 있는 여리고 적군들이 쳐들어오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런 절기 그냥 한 번쯤은 그냥 건너뛰면 안 될까요? 절기를 지킨 장소도 한번 보십시오. 그 십 절에 보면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다. 유월절을 지켜도 어디 좀 숲이 뭐 나무가 우거진 뭐 그런 데서 가서 몰래 지키는 것도 아니고 여리고 평지에서 진짜 누구나 다 볼 수 있고 지금 뭘 하는지 다 보이는 그런 곳에서 지켰다는 거예요. 여리고성은 언덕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쪽에는 지금 우리가 방금 건너왔던 요단강이 있죠. 그리고 이 또 이 남쪽에는 홍해 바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적군이 내려와 가지고 요 길 한가운데만 막으면은 더 이상 도망칠 곳도 없어요. 그곳이 바로 이 여리고 평지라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이 위험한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
할례와 절기를 지키는 장소가 또 그 시기가 너무너무 비합리적이, 비합리적입니다. 구원을 기념하고 뭐 감사하는 것도 참 좋아요. 하지만 저희들의 보기에는 이제 이 사람들은 다 죽게 생긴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여리고 성 전투의 교훈이 있습니다. 할례란 무엇인가? 할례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시다. 이 언약을 뜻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럼 유월절은 무엇인가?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할례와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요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라는 신앙 고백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신앙 고백이 왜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전쟁을 앞두고 중요할까요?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다른 말로 이 전쟁에서 이기려면 이스라엘 백성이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드러내는 가장 중요한 의식이 바로 할례와 유월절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온 이후 광야 생활을 사십 년을 합니다. 근데 그 사십 년 동안은 이 할례를 행하지를 못했어요. 유월절도 지키지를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이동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그러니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을 앞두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너희와 나의 관계, 왕과 백성의 그 관계가 공식적으로 회복될 것을 요구를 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곳에서 이제 할례를 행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자, 구 절 말씀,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이제 애굽의 수치가 너희에게서 굴러갔다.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되냐면 너희는 이제 수치스러운 애굽의 백성이 아닌 나 여호와의 명예로운 백성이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과 그 백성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라는 하나님의 공식적인 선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이 모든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목숨을 걸어야 했다는 거예요. 전쟁을 앞두고 이런 말도 안 되는 명령에 순종하기에는 그들의 헌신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이 헌신이 가능하려면 하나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가 필요해요. 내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무한한 신뢰가 그들에게 필요했습니다. 이 모든 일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관심은 어떻게 하면 여리고 성을 차지할 수 있을까? 여기에 있지 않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소돔과 고모라 성, 그 성들도 눈 깜짝할 사이에 유황불로 멸망시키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까지 여리고성 하나 차지하는 게 그렇게 어려우셨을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의 마음을 온전히 차지하고 싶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완전하게 차지하기를 원하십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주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신 편지가 나옵니다. 그 편지에서 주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세요. 계시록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무슨 말씀이에요? 네가 차지도 뜨겁지도 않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네가 결정하고 네가 행동하는 기준에 일관성이 없구나, 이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 결국에는 네 생각대로, 너의 유익대로, 너의 마음대로 하고 있구나. 하나님의, 우리 주님의 책망입니다. 아무 일 없을 때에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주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중요한 일을 만났을 때에는 날 지켜줄 수 있으리라고 믿는 하나님 아닌 다른 대상을 찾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나의 생각, 나의 계산, 나의 판단이라는 견고한 여리고 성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들어가시지 못하도록 빗장을 걸어 잠궈버리는 것입니다. 저 자신도 이런 모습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함을 고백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런 라오디게아 교회에 말씀을 하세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불신자들에게 전도할 때 많이 인용하는 말씀이에요. 하지만 이 말씀은 라오디게아 교회, 즉 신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주님을 믿는다 하지만 실제로 그 믿음이 우리에게 사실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에는 주님 들어오시지 말라고 마음의 빗장을 질러서 닫아버리는 우리의 그 견고한 마음, 주님께서는 그 마음을 완전히 차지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문을 계속 두드리시는 거죠. 어쩌면 그 두드림이 우리가 종종 느끼면서도 애써 외면하는 마음의 부담인지도 모릅니다. 교회 안이 되었든 교회 밖 어느 곳이 되었든 그곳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도록 내 생각과 내 계산과 내 권리를 포기하고 모든 것을 내어드릴 때 비로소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무한 경쟁의 세상, 전쟁과 같은 이 삶 가운데에서 비합리적이고 위험한 명령, 무모한 명령에도 순종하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만 엎드리는 진정한 예배자인 것이죠. 참된 예배자는 세상의 논리, 세상의 유혹, 세상의 위협에 굴복하지 않기 때문에 그는 이미 세상을 이기는 자입니다. 그런 자에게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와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세상을 이기십시오. 여러분이 계신 자리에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예배자가 되시어 여러분이 계신 곳을 예배의 자리요 성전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나타나는 가나안 땅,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나안 땅에서의 첫 전투에서 매우 무모하고 비합리적인 명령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자들이어야 하는가를 알려주시고 또 그런 명령에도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서 저희들의 부족한 모습, 뜨뜻미지근한 저희들의 이 마음을 이 시간에 주님 앞에 내어놓고 고백하며 또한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저희들이 주님 주님 부르면서도 진정 주님으로 살지 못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저희들이 다시금 결단하기는 저희들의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그 유혹과 그 위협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정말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을 무한 신뢰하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이 시간에 저희들이 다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 연약한 마음을 어여삐 여겨주시고 또한 은혜를 주시어서 저희들이 굴복하지 않는 그 힘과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